오늘은 이제 37주가 넘어갔어요. 며칠 남았어?
19.
19일 남았습니다. 예정일보다. 그래서 거의 마지막으로 병원을 가고 있어요. 병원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와, 사람들 많다.
하고 입하고 얼굴 아주 밝아요. 머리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 작업 37주 2일 드디어 이제 만삭이 됐고 3kg.
네. 네.
이제 뭐 언제든 놔도 돼. 언제든 놔도 되고 낳기 전에는 낳는 거 아니야? 하는 느낌일 거예요. 그 정도까지 배가 이제 뭉친다고. 좀 심한데 그럼 안 무서워. 좀 쉬다 보면 없어진다. 그리고.
오늘 뚝심이랑 마지막 데이트하는 개월수로는 10개월입니다. 아빠랑 뚝심이랑 미세먼지도 없고 날씨 너무 좋아서 지금 매우 행복합니다. 뭔가 마지막이라 씁쓸하긴 하지만 그래서 오늘은 멀리는 못 가고 경복궁 코스를 택해봤어요. 원래 전시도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될런지 모르겠지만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서 진짜 너무 좋아요. 난 이 길이 참 이쁘더라고 항상. 제육이에요.
그래서 학교에서 이런데.
사랑해.
전시 보러. 완전 더웠으면 이런 데 걷지도 못하고 힘들어서. 난 코? 여보.
응?
여보도 신기하지?
음. 신기, 신기, 신기한,
이제 다음 주야. 진짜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 어떤 아빠가 될 거야?
친구 같은 아빠가 모두 말하는 그런 친구 같은 아빠.
그게 제일 어려운 거야.
근데 혼내겠지. 말 안 들으면.
혼내면 안 돼. 혼내면 안 돼. 훈육도 어느 정도 해야 돼, 근데.
걱정이야.
오빠랑 똑같이 이렇게 손도 크대요, 우리 뚝심이는. 아주 손발이 오빠랑 똑같이 생겼어. 근데 이게 사람이 원래 또 막상 닥치면 한다? 원래 제일 떨릴 때가 하루 전, 막 당일 몇 시간 전, 막 이럴 때가 제일 떨려. 수술실 들어가기 전이 제일 떨려. 요즘 약간 공황장애까지는 아닌데 좀
더블 프레스로 준비할게요.
메드포 관리 쿠폰이 있어요. 에이드 두 잔에 샐러드에다가 sizzling rice.